얘 너무 조망만하게 나오는 거 아니니?
연예인 얼굴이야. 여기 왜 들어왔는지 뭐 이런 것들 얘기하면 좋잖니?
근데 진짜 부용이는 어떻게 들어온 건지 그거 궁금해.
나?
근데 언제 들어왔지?
21년도 6월달.
6월.
응, 6월.
22년 4월.
나 1월이거든? 22년 1월.
어떻게 알고 들어왔어?
코로나 터졌을 때 시간이 많이 나는 거야.
응. 응.
갑자기 한가해진 거야.
어.
이제 연애를 해야 될 시가, 신의 계시가 코로나인가? 이제 코로나가 이제 1대1은 만날 수 있으니까 알아봤는데 첫 검색에 걸린 게 리즈님 유튜브였어.
구글에서?
유튜브에서.
아, 유튜브.
유튜브에서.
뭘로?
중년 뭐 연애?
연애?
검색을 했는데 리즈님께 딱 떠서 그걸 보고 리즈님 구독자도 아니었는데 가입을 했지. 구독 신청하고 이제 가입 그 절차 리즈님한테 메일 보내고 그걸 다 한 거야. 하루에.
뭔가가 당기는 게 있으니까 했을 거 아니야. 그걸 보는 순간.
리즈님한테 메일이 언제 오나? 그리고 톡방에 딱 들어갔는데 그때 20 몇 명이었어.
스물 몇 명이니까 여기서 연애할 수 있겠나 싶지 않았어?
그 생각은 안 하고 너무 오랜만에 연애를 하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심정하에 낯선 사람들과의 어떤 환경에 적응해보는 그런 느낌? 근데 이렇게 오래 있을 줄 꿈에도 생각 못했지.
되게 지략적으로 들어온 것 같은데.
그럼.
응.
네, 그리고 나는 결정사 갔다가
거기도 갔었어.
결정사도 그러니까 아니, 남자 만날 길이 그거밖에 없더라고.
결혼하려고?
결혼은 아니었고.
사실은 모르지. 우리가 남자를 어떻게 만나는 길이 루트가 어디 있는지를
그지, 그지. 결혼은 정확하게 아니었고 남자를 만나야겠다는 생각만 있었고 남자가 괜찮다면 결혼까지 할 수 있지. 일단은 남자를 만나야겠다. 만나야 결혼의 상대도 아닌지 긴지가 나오는데 만나지도 않는데 어떻게 나와. 리즈님 여기 유튜브 우리 힐링카페 거기도 이제 발을 걸쳐놓고 이제 결정사까지 갔다가 결정사 이렇게 만나보고 아닌 것 같다. 여기서 리즈님 여기 우리 힐링카페에서 찾아야겠다라고 마음을 이리로 쑥 돌렸지.
돌렸는데도 몇 개월 동안에는 그냥 제3자였잖아. 반박만 했잖아. 안
그지? 근데 여기 돌렸다라고 해도 하더라도 완전히 여기서 열심히 찾겠다 이게 아니었어. 인연은 열심히 찾는다고 나온다라고 생각하지 않아.
그렇지.
인연은 항상 자연스럽게 어느 날 불현듯 갑자기 자연스럽게 이렇게가 진짜 인연이기 때문에 여기 걸치고 있다라는 그 소속돼 있다라는 그런 걸로만으로도 나는 뭔가 찾고 있다라는 그 자체가 되는 거지.
맞아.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진 않잖아. 그리고 여기 와가지고 사람들을 보잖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마인드가 좀 여유로웠네.
그지?
여유로우니까 그런 게 보였잖아.
나는 조급해진 거는 1도 없었어.
응.
인연은 항상 조급하게 찾아지는 게 아니야.
여기 대부분에 들어오신 분들이 기다렸다가 못 찾아서 마지막 단계로 이 곳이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오셔서 얼른 찾아야지라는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마지막이라기보다는 준비하지 않고 준비되지 않게 왔단 말이야. 나는 여기에.
준비가 필요 없다고 생각했지, 나도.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나 진짜 그냥 우리가 결혼을 했듯이 인연 있으면 사람 만나게 되고 막 20대처럼 그냥 다 그치?
응. 어,
언제든 만나면 만나질 수 있는 거고 자만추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하나 지략이라는 건 필요 없었고 그리고 이제 뭐 리즈님이 외모 꾸미세요 그러면 왜 저래?
어.
막 이런 오히려 막 이런 자연스러움이 좋지 막 이런 생각도 했어.
그런 사람들 아직도 많다.
그런 게 약간 좀 반발 이런 것처럼 있잖아. 이렇게 되게 철저하게 계획하지 못하고 지금 이제 생각해 보니까 그게 내가 나를 좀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계획이란 단어를 쓴 거지 내가 나를 파악하지 못하고 있으면서 막 헤매고 있었던 거야. 근데 그거를 인정하기가 싫었던 거지. 인정하면 자존심이 상한 것 같으니까 내 인생에서 나 이렇게 잘 살아왔는데. 그래서 이제 좀 방황의 시기들이 있었지. 나는 내가 마음을만 먹으면 언제든지 만날 수 있는 장소였고 뭔지 막 그렇게 생각했어. 그러니까 나는 여기가 이렇게까지 되게 진지한 곳인 줄을 몰랐던 거야. 아무것도 모르던 백지였거든 나는.
응.
리즈님 거는 초기에 좀 본 게 있었거든. 이제 찾았지. 부용이처럼 찾으니까 그게 이제 탁 튀어나왔는데 그때 하필 줌 미팅 뭐 이런 거를 광고하실 때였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난 들어가야 되겠다. 들어갔는데 거기 우리 이렇게 뭐 자기 소개 쓰는 것도 있고 그 이메일에 보면 자산 쓰는 거 뭐 이런 것도 있잖아. 나 혼자 얼마나 교만한 줄 알아? 내가 있는 재산을 얘기하면 사람들이 내 돈 보고 올 거야. 뭐 이런 생각 있잖아.
맞나 봐?
아니, 그런 것도 있었어?
어, 자산 있어.
있었었어. 그래서 내가 거기다 마이너스 5천 막 이런 거 이렇게 막 적고 있잖아. 한 빚 1억 있을까요? 뭐 이런 식으로 있잖아.
그래?
나 막 이런 것도 적고 있지.
나는 나 때는 그거 안 만들어졌나 보다.
뭐 20명에서 뭐 그런 거 있겠어.
나 때는 그냥 그런 거 없었어.
나 때는 50명이었거든.
어, 그래. 그러니까 그때부터 만드셨나 보다.
나는 백 몇 명이야.
<laughs> 속에서도 있잖아. 나 되게 성의 없이 적은 거야. 그리고 이렇게 앞에 프로필 사진도 자연 배경, 그러니까 철저하게 나를 비밀스럽게 하면 사람들이 나를 궁금해할 것이다. 무슨 그런,
어머, 어머, 교만하다.
되게 교만하셨네요.
진짜.
진짜.
오망을 뛰어넘었네. 뭔 깡으로?
난 내가 잘난 줄 알았어. 그리고 여기 들어왔잖아. 그럼 너는 막 메일을 기다렸댔지.
어,
나는 전화했어. 왜 안 넣어줘요?
진짜?
내가 돈을 이만큼 냈는데 그것도 꼴랑 <laughs> 그때 나 10불이었잖아.
10불.
이거 사기 아니에요? 이러면서 했잖아.
그래가지고 다음 날인가 다다음 날에 바로 우리를 넣어준 거야. 그리고 총무님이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보냈잖아. 그래서 그 총무님마저도 막 의심스러운 거야. 확실한가? 이런가?
그때 총무님도 계셨구나. 난 총무님보다 내가 먼저 들어와서.
시조새네. <laughs>
나 그렇게 교만하게 시작했어. 그러니 리즈님이 이제 딱 처음에 들어왔을 때, 1년 안에 남자친구 생길 것 같아요. 나한테 그랬단 말이야.
아, 진짜?
그래서 내가,
그냥 위로삼아 하신 말이네.
당연하지. 속으로 있잖아.
그러니까 제 저런 말이라도 해줘야지 버티겠다.
<laughs> 아니면 리즈님이 그때 당시에는 그냥 이제 느낌에,
인사야. 그냥 인사야. <laughs> 안녕하세요. 그거지 뭐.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교만하게 들어왔어. 그러니 여기 지금 신입들이 들어오시면서 이렇게 뭐 막 이렇게 뭐 물어보고 우리가 멘티 활동하잖아.
응,
나 같은 마음을 한 매운맛이구나, <laughs> 순한 맛이구나 이분. 난 알겠어 그게. 나 정말 그렇게 엉망진창으로 온 거야.
그렇네. 너 인간 됐다, 야.
하나도 모르고 온 거야. 그래서 이렇게 어떤 남자분이 이렇게 연락이 온다든지 이러면 사귀어야 되나? 이런 거 있잖아.
그럼 연락 받아봤네.
아니 주로 내가 이제 좀 이렇게 해봤지. <laughs> 건드려봤지.
나는 건드린 사람도 없고 연락을 받아본 적도 없고.
그러니까 그래도 커플은 됐잖아.
어.
뭐로 가도 커플만 보면 되는 거니까.
근데 막 커플 된 사람은 이제 모니카 커플 됐을 때가 제일 충격이었어 나는.
왜?
뭐 미국 애들은 막 빨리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금방 되네?
쉽게 된 것 같아?
이런 느낌?
별로 안 나잖아.
3개월밖에 차이 안 나.
그래.
그러니까 근데 빨리 됐다고 그러더라. 어머, 왜 이렇게 빨리 돼 얘는? 뭐가 잘났을까? 막 이런 혼자 있잖아.
어머,
또 샘 낸 거야?
그런 생각까지 했구나.
나 모든 게 셈이잖니? 나 좀 그랬어. 몇 번 썸을 타려고 하다가도 안 된 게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이게 좀 잘 안 되는 거야. 이 밸런스도 못 맞추겠고 막 이불 킥하는 일들만 자꾸 생기고 막 그랬거든.
응. 생각이 많았네, 얘는.
그랬는데 이제 그럴 때마다 얘가 몇 번 나가려고 했어. 내가 이제 나가지 마. 참아. 그랬고 이제 그 결정적인 순간이 어떨 때였냐면 얘가 커플 되고 우리 좀 친한 사람들이 다 커플이 되니까 나만 솔로인 거야.
응, 응, 응.
그러니까 나 혼자 이제 그때서야 마음이 급해진 거야.
그치, 그때쯤에 샤방에서 계속 커플이 나왔으니까.
하나라도 잡아야겠다. 그럴 시점이었단 말이야.
이거랑 똑같은 거야. 싱글들이 자기 친구들이 시집 하나 둘씩 시집 가면 나도 가야 될 것 같은.
그래가지고 막 좌충우돌을 한 거지. 그래서 얘가 이제 좀 잡고 있는데 이제 리즈님이 보다 보다 이제 나한테 아이. <laughs> 나 유배당했잖아.
그 뭐야, 유배당한 건.
몰라?
있어, 이제. 모니카는?
나는 사별하고 갑자기 놀 사람이 없는 거야.
응, 응,
그러니까 갑자기 난 혼자 되니까 내가 그 전부터 연애를 잘 해본 적이 없어서 연애의 참견을 많이 봤거든. 근데 그게 이제 연관 검색어로 리즈님 동영상이 계속 뜨고 이제 혼자 되면서 그걸 되게 많이 보게 된 거지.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리즈님이 가입하세요 그러는데 그게 꼭 나한테 <laughs> 가입하시라고 그러는데 그게 꼭 나를 부르는 <laughs> 느낌이.
응? 응. 아, 유튜브 영상에서?
아, 아, 아. 네, 이러고 들어간 거지.
그렇구나.
그래가지고 웹사이트에 들어가 그것도 고민을 여러 번 했어. 몇 날 며칠. 그러다가 웹사이트 들어가서 이제 보니까는 이렇게 회원 등급이 있는데 아, 내가 한 달치만 끊으면 그만 나올 것 같은 거야. 그래서 그러면 1년치를 끊고 있어 보자.
음,
그러니까 누굴 만나겠다는 게 아니라 혼자인 사람들은 뭐 하고 놀지?
음, 음,
<laughs> 그게 너무
음,
음.
궁금한 거야. 난 이렇게 집에만 있는데 다른 사람들은 혼자, 내 주변에 혼자인 사람이 없으니까.
음,
그래가지고 1년치를 구독하는데 청춘 카페를 구독했는데 <laughs> 그게 그건지 몰랐어.
아,
음.
그래서 리즈님이 연락이 와가지고 인터뷰를 하자. 그래서 화상으로 인터뷰를 했는데 아, 그러면은 뭐 소개팅을 몇 번을 시켜주시겠다는 거야.
음,
아니요, 아니요. 저는 소개팅 필요 없고요. 그냥 친구들 같이 그렇게 어울리고 싶다. 이렇게.
음.
아, 그럼 그게 지금 청춘 카페가 아니다. 그러면 다시 월 회원으로 돌리고 1년 동안 그 구독료로 하고 들어왔는데, 그런데도 낯을 가리니까 한 달 동안 아무 얘기 안 했어. 참여도 안 하고 있다가 혼자 된 다음에 아들이 대학 졸업을 하는데 그때 너무 말을 하고 싶은 데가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북미방에다가 저희 아들 졸업해요. 막 그때 막 축하한다고 그러고 고생했다. 막 그런 얘기 하는데 너무 감동이 되는 거야.
그렇지.
누구한테 그런 소리를 뭐 나 아는 사람들한테 그런 소리 듣는 것도 뭐 고맙긴 하지만 모르는데 나와 비슷한 혼자 사는 사람들한테 정말 같은 마음으로 나한테 그렇게 말을 해준 거잖아.
맞아.
그래서 그때부터 되게 참여를 하기 시작했어. 그래서 얘기를 하는데 또 북미방은 이민자들의 또 그런 게 있잖아.
그렇지. 응.
일가 친척 없이 혼자 일궈서 미국에 왔는데 혼자 돼서 애들만 딸랑 있는 그 생활에서는 북미방 사람들이 내 친구고 형제 자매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되게 재미를 많이 붙이고 밝아졌던 것 같아.
음.
음.
차원이 다르네, 우리 세연이하고.
난 여기 와서 인간 됐다니까.
좋은 지 얼마나 됐지?
나 지금 들어온 지 2년 반 정도 됐지?
2년 반. 세은이는?
그럼 난 거기 2년 9개월쯤 됐겠네?
어,
그치, 9개월.
그치? 응.
그 여기 힐링 카페 선배로서 신입들한테 들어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근 3년 됐지.
어떤 자세로 하는 게 좋을까? 한마디씩. 세은이.
겸손한 자세. 그러니까 정말 나보다 나랑 반대되는 행동들을 했으면 좋겠어. 진짜 다들 있잖아. 인생에서 나는 사실 내가 제일 불쌍하다고 생각했었고, 나만큼 이렇게 많은 일들을 한 사람도 없을 것 같았고 막 이랬거든. 근데 여기 와서 막상 들어보니까 내 이야기는 내 이야기도 아니야. 얼마나 그 많은 베스트셀러들이 있는지 그런 것들로 삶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좀 겸손하게 갔어야 되는데 난 진짜 너무 아무것도 모르고 진짜 우리 나 같은 사람이 많이 들어왔을 거라고 난 생각하거든. 애 키우고 앞만 보고.
아무것도 모르고 그 교만, 오만으로 들어온 케이스 치고는 너무 훌륭한 케이스인데? 저렇게 들어와도 저렇게 커플 되는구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난 진짜 갱생이지. 여기가 정말 나는 여기가 내 인생의 제일 터닝 포인트고 제2의 전성기를 맞는 시점이 된 거지. 내 모든 생각이 다 바뀐 곳이고 여기가. 근데 그렇게 되기까지는 리즈님도 있었지만 내 또 제2의 인생을 할 수 있는 내 친구들이 새로 생긴 거야. 이거는 부용이가 옆에서 잡아주지 않았으면 나 리즈님하고 상담할 생각도 없었고, 처음엔 이제 이렇게 자충우돌할 때 얘가 계속 자기 친구니까 리즈님한테 나 이제 계속 부용이 말로 닦아준 거야.
어, 어,
계속 이렇게 닦아준 거야. <laughs> 나를 닦아줬는데도 이제 리즈님 입장에서는 줌으로만 만나고 뭐 하니까 긴가?
응, 응.
응?
그치. 응,
뭐 이제 얘 친구라니까 뭐 이러고 있었던 거지.
응,
근데 이제 그때 이제 내가 부용이를 위해서 그래도 친구가 닦아줬는데 나도 뭔가를 한 개 해야 되겠다 이 생각에 여자들의 줌 미팅에 내가 신청을 한 거야.
응, 응, 응. 어, 어,
그랬더니 리즈님이 시간당 얼만데요? 이만큼 하시면 뭐 이제 상담을 해주시겠다고.
응.
그래서 이제 얘 봐서 한 거야.
어, 아, 그래?
얘 의리 봐서 처음에. 그리고 갔어.
응,
아, 얘기를 하는데 리즈님이 이러더니 얘기를 하시는데 갑자기 내가 너무 한심한 사람으로 비춰지는 거야. 그래서 다음엔 하지 말까 이랬다가 갑자기 얘 얼굴이 또 딱 보이는 거야. 근데 또 이제 두 번째 가야 되잖아. 왜냐면 이제 내 마음에는 얼마나 많은 교만들이 있을 거 아니야.
응, 응.
그러니까 이제 두 번은 하고 싶지 않단 말이야. 싫은 소리 듣고 싶지 않잖아, 나는. 그러니까 이제 그런데 두 번째 만났는데 리즈님이 밥을 푸다가도요, 세은 씨가 생각이 나요 이러는 거야. 근데 내가 F지 않니? 거기에 또 감동을 받았네. 그래서 이제 그만큼 생각을 하시는구나. 그래서 이제 그럼 나 이제 세 번째는 가야지 했더니 리즈님이 그때 몇 가지 솔루션을 주시면서 남자분을 소개시켜줬는데 이제 이분하고 어떻게 하는지를 뭐 어떤 내용을 이제 딱 쓰고 그다음에 일주마다 이제 같이 얘기를 했거든. 어쩔 수 없이 내가 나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거야. 내가 사실은 너무 자존심 상한 거야. 그 쓸데없는 자존심이지. 그래서 하여튼 어려웠지만 인정하고 나니까 모든 게 다 달라졌어.
음,
완전 다 바뀌었어. 이거는 말해주고 싶어. 누구든지 단점은 또 다 가지고 있잖아.
그치.
인성 좋은 사람 할래, 뭐 키 큰 사람 할래 이러면 이 사람은요 인성은 좋은데 키가 작아요. 또 저 사람을 보면 저 사람은 키가 큰데 인성은 별로예요. 항상 그렇게 재더라고. 근데 그거보다는 그 두 개 중에 가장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몇 가지의 이상형 중에 제일 우선순위가 뭔지 그 우선순위를 확실하게 정해야 될 것 같아.
음,
그러면 나머지가 좀 모질해도 내 마음에 교만이 있을 때는 그 다 가지치기가 안
맞아.
우선순위를 못 정하지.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어,
나는 이것도 놓치고 싶다. 이거
어,
어, 맞아.
그래서 웬만하면 다 육각형 얘기하잖아.
어, 어.
뭐 균형 있게 이렇게 딱 잡힌 이런 사람들을 찾잖아, 사람들이. 그거 어떻게 버려.
그러니까. 그래서,
근데 그게 어느 순간에 보여졌어. 그러니까 나도 처음에는 리즈님이 어떤 분을 원하세요? 그래서 모든 면에서 중간 이상이요.
응,
<laughs> 그렇게 말했대. 그런 사람 없다고. 그래서 아, 그러면은 뭐 저 남자 안 만나도 돼요. 뭐 그러고 말았거든. 근데 어느 순간에 나한테 중요한 딱 한 가지가 느껴지더라고. 내가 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그렇지.
나는 그게 정서적 안정이었거든. 그거 하나 충족을 시켜주니까 그 외에 되게 안 될 조건들만 있잖아.
나도 마찬가지.
근데 그거를 하나도 고려한 적이 없어. 응,
하나가 이렇게 이제 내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게 딱 오빠하고 나하고가 충족이 되니까 나머지 것들이 같이 상향으로 이렇게 중상으로 같이 올라와지는 거야.
응,
단점도 그냥 다 보완되고, 그치?
응, 응, 맞아. 응.
그래서 딱 그냥 무조건 조건을 다 따져서 하는 건 아닌 것 같아.
이거는 커플된 자들의 여유 속에 나오는 그런 느낌이지 싱글들의 느낌에서는 어떻게 저게 가능해? 이럴 것 같은데. 그지?
그치?
그지? 싱글일 때는 그게 어떻게 가능해?
내가 싱글일 때도, 맞아.
하나만 어떻게 골라? 그지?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이제 계속 싱글로 남아 있는 거지.
그지?
그게 버려지고, 어, 저 말이 진실이라고? 하고 따라오시는 분들은 커플이 되는 거지.
내 마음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 세상을 보는 눈이나 사람을 보는 눈. 그리고 여기에 많은 사람이 있으니까 좀 약간 대입을 해서 나를 보게 되는 것 같아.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음,
대화를 하면서부터, 아, 내 모습도 저랬을 수 있구나. 나한테서 이런 모습 때문에 그게 이런 결과가 나왔었겠구나 하는 깨달음이 생기더라고. 그러면서 두 번 실수는 하지 말아야지 하면서 그걸 안 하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내가 또 좀 더 전보다는 나은 사람이 되어가는 느낌?
여기 힐링카페 들어온 최종의 어떤 혜택, 내가 느낀 거, 그게 좋은 사람이 되어가는 느낌이다.
음,
맞아.
그지?
응, 맞아.
연인 커플을 만나냐 안 만나냐를 떠나서 있으니까 좋은 사람이 되어간다.
음,
선한 영향력이 있다.
음.
좋네. 그지?
그거는 최종 목표는 아니지만 그게 좀 크지.
최종 목표는
어, 커플이지만, 어, 그렇지.
커플이지만 그 부수적으로 따라가는 내가 좋은 사람이 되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제일 안타까운 게 새로 들어오셔가지고 리즈님이 외모에 대해서 외모를 갖고 와야죠 뭐 그런 얘기를 하시면 아, 여기 왜 이렇게 외모 가지고 그래요? 그러고 뭐 나는 그냥 있는 나를 사랑해줄 사람 만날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 이미 모나서 깨진 거잖아. 그냥 그 모난 상태를 사랑해줄 사람을 찾는다고 하면 과연 그게 가능할까?
그러니까 이게 외모가 통과돼야지 알고도 싶은 거야.
그렇지. 포장, 물건 사러 가서도 포장이 이쁘면 <laughs>
외모는, 그지? 외모는 예선전이야.
아, 왜 우리 이렇게 세 명 이렇게 있으면, 어?
얘도 비슷한
추억이 되려고.
추억은 되겠지만 무슨 얘기를 하냐고.
그렇지. 무슨 얘기? 이제 뭐 사는 얘기를 하는 거지.
<laughs> 굳이 이렇게 리즈님 유튜브를 빌어서 우리가 추억을 만들어.
왜 빼박이잖아.